안녕하십니까? 저는 찌를 보는 남자입니다. 오늘도 끝보기 낚시 케미를 저렇게 이제 바로 끼워서 이제 조금 있으면 아마 어둑해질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 청지렁이를 미끼로 하여 오늘 또다시 그렁치, 대농갱이라고 하죠. 그렁치, 또 어제처럼 또 <laughs> 메기가 들어와서 물어주면 메기, 이제 하나가 더 늘었어요. 저는 메기는 그동안 생각도 안 했는데요. 그 다음에 또 그렇게 또 어복이 있으면 또 뱀장어까지 한번 노리는 그런 낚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함께 이곳에 나오시지 못해도 여러분들 계신 곳에서 한번 마음에 한번 힐링을 하시면 좋겠습니다. 이렇게 두 마리를 끼웠습니다. 참 신기한 것이 저렇게 매미 소리가 들리고 난 이후부터 산새 소리들이 잘 들리지를 않아요. <laughs> 기선권 장악을 당한 걸까요? 어쨌든 지금 매미 소리는 앞산 뒷산 할 것 없이 계속 매미 소리가 들립니다. 한번 여러분들 한번 제가 되도록이면 말을 하지 않고 조용히 있도록 하겠습니다. 한번 감상하십시오.
왔습니다. 아우, 야, <laughs> 빠졌습니다. 야, 아, 조금 더 둬야 되는데 조금 더 둘걸. 그래도 이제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되어지면 긴장이 되고요. 호기심도 생기고 기대감이 더 상승합니다. 이야, 좋았는데요. 저거를 놓치면 사실 선수가 아닌 거죠. <laughs> 초짜 분명합니다.
이게 저에게 찾아온 첫 입질이었습니다. 그리고 그 입질은 분명히 누가 왔다고 하는 완벽한 신호였고요. 저는 그 한 번의 기회를 놓쳤습니다. 제 챔질이 좀 그것을 낚는데 부족했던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그 한 번에 그 놓친 기회, 이거 마음에 담고 속상해 하면 그거는 병 생깁니다. 다음번 찬스를 기다리는 거고요. 그때도 또 놓치면 안 되겠지요. 그땐 정신 바짝 차려서 챔질 해야 될 것입니다. 다 인생길에 이 모든 것들이 이런 것을 통해서도 교훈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한번 온 기회 잘 포착해야 되겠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.
이렇게 한번 기회가 왔다가 다음번에 기회가 늦게 찾아오면 잃어버린 거에 대한, 놓친 거에 대한 그 아쉬움, 그것이 짙어지면 그 그리움이 <laughs> 상당히 강렬하죠. 그때부터 소설을 씁니다. 뭐였을까? 굉장했을 거야. 아, 정말 궁금해지네요. 뭐였을까 하는 것이 생각이 또 납니다.
이번 영상은 정말 아쉬움의 영상으로 남을 것 같은 불안한 생각이 듭니다. 그렇게 정말 정확하게 분명하게 찾아왔던 입질이었는데 그것을 제가 놓쳤다고 하는 것이 그게 큰 아쉬움 같습니다. 이러다가 쭉 끌고 들어가면 금상첨화인데요. 제가 붕어 낚시하는 거에 조금 마음을 썼었던 이유는 그 찌가 쭉 올라갈 때 왔습니다. 아우, 이게 뭡니까 또. 하하. <laughs> 자, <laughs> 두 번째 기회 놓쳤습니다. 그 붕어의 찌가 쭉 올라갈 때, 그게 참 매력적이었어요. 이 빠가사리 낚시, 이 그렁치 낚시는 쭉 끄는 거, 그게 참 매력이었습니다. 아무래도 한 번은 올 것 같은데요. 역시 이 영상은 아쉬움의 영상으로 남아야 될 것 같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